바로 말씀을 들어가려니까 조금 <laughs> 어색하기도 한데, 에, 오늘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가정교회가 또 온전히 세워지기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온세대 주일입니다. 아, 여러분, 함께지어져가는교회는 어, 작년부터인가요? 에, 기존에 있었던 그 다음 세대의 주일, 에, 그리고 부모 공경 주일을 통합해서 온세대 주일로 그렇게 지켜왔습니다. 에, 온세대 주일로 통합해서 그렇게 지키게 된 이유는 무엇이냐면, 음, 다른 이유가 아니라 우리가 비록 물리적으로는 좀 다른 부분이 있어요. 연령이 다르고 또 성별 등이 다릅니다. 그런 것들이 나누어져 있다 할지라도 우리 모두는 사실 하나님 앞에서는 어떻습니까? 자녀와 신부라는 그런 공통된 그런 신분을 가진 존재로서 물리적으로 나누어져 있는 그 부분들을 다 통합을 해서 온 세대 주일로 그렇게 지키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서 그렇게 온 세대 주일로 통합해서 지키고자 한 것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가 볼 수 있듯이 신랑을 맞이하는 그 열처녀의 모습과 같이 우리 모두는 장차 신랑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다시 오심을 고대하는 자들로서 동일한 위치에 놓여 있는 그런 존재들이죠. 성별과 또 연령에 다 상관없이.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은요, 어느 특정한 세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녀와 신부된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그런 말씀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간절히 바라기는요, 오늘 온세대 주일을 통해서 이 하나님 말씀 앞에 서 있는 모든 세대가 동일한 그 은혜, 누군가는 이 은혜를 받고 누군가는 저 은혜를 받는 것이 아니라 이 메시지를 통해서 주시는 그 동일한 은혜를 이렇게 맛보게 되는 그런 주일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천국에 관한 비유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는 세 가지 비유로 그렇게 천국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열처녀 비유, 그리고 달란트 비유, 마지막으로 양과 염소 비유입니다. 여러분, 이 비유가 공통적으로 지니고 있는 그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이렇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가 누구인지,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자가 누구인지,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자가 누구인지에 대한 그 메시지가 공통적으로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에 대한 어, 공통된 답은 무엇일까요?
누가 과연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가? 누가 과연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는가? 누가 과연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가? 그것에 대한 공통된 답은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이 우리에게 정확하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하나님과의 교제, 예수 그리스도의 교제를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무슨 말입니까? 영생, 곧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는요, 살아계신 하나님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 안에 머물러 있는 자들만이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고, 또 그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있고, 또 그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공통된 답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로 볼 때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열처녀 비유는요, 과연 우리가 하나님과 어떤 관계 안에 머물러 있을 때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지를 증거하고 있는 것이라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줄거리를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어, 오늘 본문을 이해하려면 우리가 하나를 알아야 돼요. 어떤 것을 알아야 되냐면 바로 유대인의 결혼 풍습에 대한 것들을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유대인의 결혼 풍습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을 좀 드린 것 같아요. 에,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린 것 같은데, 어, 유대인의 결혼 풍습에는 어떤 개념이 있냐면, 뭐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예, 예전에 뭐 약혼이라는 그런 개념이 있었잖아요. 근데 유대인의 결혼 풍습에는 정혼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 정혼 역시도 그냥 결혼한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파기할 수 없는 그런 상태인 것이죠. 정혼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걸 잠시 설명드리자면, 신랑은 청혼을 하기 위해서 이 신부의 집을 방문합니다. 그래서 신부의 집에 한 칠 일 정도 그렇게 머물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후에 신랑은 신부와 함께 살 집을 마련하기 위해서 아버지의 집으로 떠나버립니다. 신부를 남겨둔 채. 그리고 약 일 년 정도의 시간이 지나서 이 신랑과 신부가 함께 살 집이 준비가 되고 나면은 신랑의 아버지가 실, 신랑에게 이렇게 말해요. 어, 이제 됐다. 이제 가서 신부를 데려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신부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가냐면 신랑이 언제 올지 확실히 몰라요. 어, 일 년이라는 그 시간은 정해져 있지만 정확하게 일 년에, 일 년쯤 되는 그 시간에 오는지 조금 이후에 오는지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신부는 신랑이 언제 오는지 확실하게 그렇게 알 수 없기 때문에 항상 준비합니다. 신랑을 맞을 준비라는 거죠. 그런 마음으로 신랑을 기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신랑이 신부를 데리러 올 때에 신부의 들러리들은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서 등불을 들고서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게 이제 오늘 본문의, 본문에서 시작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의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서 등불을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는 열 처녀의 그 모습을, 모습이 전개되고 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본문의 그 열 처녀가 신학적으로 볼 때는 이것이 신부를 말하는 것인지 아니면 들러리를 말하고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각각의 다른 견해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열 처녀라는 그런 존재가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는 중요하게 여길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구체적으로 열 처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열, 열 명의 그 처녀는 두 부류로 나뉩니다. 좀 성격이 좀 다른 부류였어요. 이 절에 보시면 그 열 처녀가 어떤 부류로 나눠진지 말씀하고 있는데, 다섯 처녀는 어떤 부류입니까? 미련한 부류입니다. 여기서 미련하다는 그런 원, 말의, 말의 원어적인 의미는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 분별력이 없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미련하다, 분별력이 없다. 그러니까 다섯, 다섯 처녀는 분별력이 없는 미련한 처녀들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다섯 처녀는 어떤 처녀들이 증가하고 있습니까? 슬기 있는 처녀. 여기서 슬기 있다는 말은 원어적인 의미로 통찰력이 있다는 말이에요. 바꿔 말하면 분별력이 있다는 말입니다. 이 미련한 다섯 처녀의 분별력 없는 그 모습하고 그리고 슬기 있는 다섯 처녀의 통찰력 있는 그 모습은 삼 절과 사 절에서 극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드러나고 있습니까? 미련한 다섯 처녀는 등불은 가지고 왔지만 무엇을 챙기지 않았죠? 기름입니다. 여분의 그 기름은 챙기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슬기 있는 다섯 처녀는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등불도 가져왔습니다. 등불과 함께 무엇도 챙겨왔죠? 기름도 챙겨왔습니다. 여분의 기름도 가져왔던 것입니다. 이제 신랑의 도착 시간이 좀 예상했던 것보다는 조금 늦어졌던 것 같아요. 신랑의 도, 도착 예상 시간이 조금 늦어지니까 어떻게 합니까? 열 명의 처녀 모두가 어떠합니까? 졸았습니다. 조는 것에 멈춘 게 아니고 어디까지 나아갔습니까? 잠이 들어버립니다. 그냥 꾸벅꾸벅 존 것에 그친 것이 아니라 잠들어버려요. 그리고 한밤중에 이제 신랑이 도착한다는 그 소리가 들립니다. 그래서 그 소리를 듣고서는 열 처녀 모두가 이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맞이하러 나가게 됩니다. 그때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해요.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미련한 다섯 처녀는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에 등불이 점점 점점 꺼져가고 있는 그런 문제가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미련한 다섯 처녀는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합니까?
슬기로운 다섯 처녀에게 가가지고 야, 너네 기름, 여분의 기름을 준비했지? 우리 같이 나눠 쓰자. 그렇게 제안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어떻게 합니까? 그 말을 듣고서 우리 모두가 이 기름을 같이 나눠 쓰기에는 너무나 부족하기 때문에 차라리 기름 장수에게 가가지고 그 기름을 사서 오면 될 것 같다고 그들에게 제안을 합니다. 그래서 이 미련한 다섯 처녀가 기름을 사러 가죠. 기름 사러 간 사이에 어떻게 합니까? 신랑은 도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신랑을 맞이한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신랑과 함께 어디에 들어가게 되죠? 혼인잔치에 함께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내 혼인잔치의 문은 어떻게 됩니까? 닫혀버립니다. 열려지지 않습니다. 이후에 뒤늦게 돌아온 이 미련한 다섯 처녀는 닫혀버린 이 혼인잔치의 문을 열어달라고 막 애원합니다. 그렇지만 신랑으로부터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라는 그 대답을 듣게 되었고요. 결국 그들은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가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열 처녀 비유에 대한 말씀을 마치신 이후에 이 비유의 결론을 이렇게 맺으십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삼 절입니다. 시작. 우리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핵심은 깨어 있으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깨어 있으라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본문을 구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이 깨어 있으라는 그 말의 의미가 어떤 물리적, 물리적으로 깨어 있음을 말하는 것이나 아니면 영적인 깨어 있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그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신 그 깨어 있으라는 그 말씀의 의미가 단순히 그냥 물리적인 깨어있음이나 영적인 깨어있음을 의미하는 것이라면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합니다. 어떤 문제가 발생하죠? 다섯 처녀만 졸았습니까? 아닙니다. 열 처녀 모두가 신랑의 도착 시간이 예상보다 늦어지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졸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신랑이 온다는 소리를 듣고서 일어났기 때문에 이 깨어있으라는 말의 의미는 단순하게 영적인 깨어있음 혹은 물리적인 깨어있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유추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결론에서 말씀하신 깨어있으라는 그 말씀의 의미를 제대로 우리가 이해하려면은 미련한 다섯 처녀와 그리고 슬기로운 그 다섯 처녀의 모습 가운데서 나타난 결정적인 차이를 발견하면 됩니다.
그 두 부류의 결정적인 차이가 무엇인가? 여러분, 우선 신랑을 기다리던 열 명의 처녀 모두에게는 어떤 공통점이 있었습니까? 열 명의 처녀 모두가 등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신랑이 더디 올 때에 졸다가 잠이 들어버렸다는 것은 공통적으로 발견되어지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미련한 다섯 처녀와 그리고 슬기로운 다섯 처녀의 모습 가운데서 결정적인 차이가 발견되어지는데 그 결정적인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바로 무엇이죠? 기름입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는 등불을 밝힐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지 못했고, 반면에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여분의 기름을 준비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결정적인 차이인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차이인 것 같지만 그 결과는 너무나 비참했습니다. 누군가는 혼인잔치에서 그 기쁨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었고 누군가는 탄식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기름이라는 것이 이 성경에서 상징하는 바가 무엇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름은 성경에서 무엇을 상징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성령입니다. 여러분, 삼위 하나님 가운데 보혜사로 불리는 이 성령께서는 우리 가운데 어떤 일을 행하시는 분이시죠? 성경 말씀 그대로 제가 인용을 하자면 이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탄식함으로 간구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성령 하나님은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 말씀에서 증거하고 있듯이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고백할 수 있게 하는 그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성령 하나님을 오늘 본문을 빗대어 설명하자면 이렇습니다. 그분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소유하게 하는 분임과 동시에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비추는 등불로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할 준비를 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증거하고 있는 이 열처녀의 비유를 통해서 과연 어떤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지, 곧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가? 여러분, 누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바로 우리의 신랑 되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할 빛을 소유하고 있는 자, 곧 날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끊임없이 공급받고 있는 자, 바로 이러한 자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반복해서 던져보아야 됩니다. 이거, 이 질문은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끊임없이 던져야 되는 질문입니다. 그냥 내가 구원받았다고 해서 그냥 이 질문은 나에게 해당되는 것이 아니야라고 치부할 것이 아니라 매일의 삶 속에서 점검해야 됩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이 질문을 반복해서 던지면서 나는 과연 그러한 사람인가? 수없이 이 질문을 반복해서 던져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질문이냐면 잘 들어보십시오. 나는 과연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소유하고 있는가? 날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끊어지지 않도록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갈망하고 있는가에 대한 그 질문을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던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빛이 비춰지려면 무엇이 공급되어져야 됩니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공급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은 날마다 우리는 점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생각할 때에 마치 그것을 따놓은 당상으로 그렇게 여기면서 살아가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러나 그렇게 생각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열 처녀 모두는 신랑을 맞이할 때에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었을까요? 어떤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신랑을 맞이하고 있었을까요? 당연히 그들 모두는 혼인잔치에 참여할 것이라는 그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열 처녀 모두가. 여러분, 그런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여분의 기름을 준비한 처녀들은 등불을 꺼뜨리지 않고 신랑을 맞이하여 혼인잔치, 잔치에 참여하게 되었지만 반대급부는 어떻게 됐습니까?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나머지 처녀들은 혼인잔치 앞에서 문전박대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너무나 작은 차이인 것처럼 보이는데 끝은 너무나 비참한 결과를 그들이 마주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사실에 대해서 오늘 본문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십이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십일 절 십이 절 시작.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과 비슷한 상황이 어디에 기록되는 줄 아세요? 마태복음 칠 장에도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보시면 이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그런 말씀이니까 제가 읽어드릴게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은 뭐, 무슨 말씀입니까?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앞에 내용을 보면 어떤 내용이 언급되어져 있냐면 열매에 대한 것들을 언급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그 열매는 무엇이냐면 빛 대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맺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그 열매를 맺지 못한 나무는 어떻게 되느냐? 찍히고 불에 던져진다라고 분명하게 성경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이십삼 절, 제가 방금 읽어드렸던 그 말씀 역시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인정하시는 그 열매는 무엇이냐? 바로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많은 권능을 행하는 어떤 종교적 행위에 의한 열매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는 오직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것을 통해 주어지는 맺게 되는 열매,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것, 그것이 무엇이냐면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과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서도 증거하고 있듯이 내 아버지의 뜻은 빛으로 이 땅에 오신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라고 말씀하죠. 그런데 그 영생은 무엇입니까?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그것이 곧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인정하시는 유일한 열매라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이런 질문이 성립되는 것이죠. 나는 과연 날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소유하고 있는가? 혹시 저와 여러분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점점 소멸되고 사라지고 계시는 분 계십니까? 그렇다면 이유는, 근본적인 원인과 이유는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무엇이 공급되어지지 않기 때문에 성령의 기름이 공급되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다시 한번 이 질문을 진중하게 던져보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과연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소유하고 있는가? 나는 과연 날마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끊어지지 않도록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갈망하고 있는가? 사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연약한 모습들을 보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갈망하고 갈구하기보다는 세상의 기름 부음을 더욱 갈망하는, 갈구하는 그 모습이 여전히 우리 가운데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다가 망합니다. 그리스도의 빛이 사라져버립니다. 소멸되어져 버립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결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지금까지는 조금 더 세상에, 세상이 공급해주는 그 기름을 가지고서 더 유익하게, 더 즐겁게, 더 좋은 삶을 그렇게 살려고 했다면 이제 그러한 삶들을 조금 내려놓으시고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가지게 하는 유일한 근원이 되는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날마다 간구하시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오늘 저와 여러분의 종교적 행위를 우선순위로 원하지 않으십니다. 어쩌면 예배의 순간이 종교적 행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은 공급되지도 않으면서 그냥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이 행위가 종교적 행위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헌금하는 행위 그 역시도 종교적 행위로 비춰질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 없는 그 헌금은요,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 없는 예배는요, 안 하시는 게 낫습니다. 그냥 집에 계셔서 그냥 집에서 예배 드리, 예배 드리시거나 그냥 밖에 이 아까운 시간에 왜 나오십니까? 이 아까운 시간에 나가서 그냥 더 많은 것 즐기고 그러는 게 낫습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 없는 예배는 결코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오늘 저와 여러분의 절대로 종교적 행위를 원하지 않으세요. 그게 우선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인 줄 아세요? 그저 다른 것 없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당신 안에 머물러 있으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빛을 소유하기를 원하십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날마다 공급되어져서 그 빛이 날마다 빛나고 그 빛으로 온전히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혹 우리 가운데 종교적 행위를 너무나 드러내시려고 하는 분이 있다면 멈추시기 바랍니다. 먼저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기를 갈구하십시오. 갈망하십시오. 그것을 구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빛을 끊임없이 공급받기 위해서 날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사모하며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갈망하며 기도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잘 들어보세요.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다시 한번 선포할까요? 시작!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 말라고 말씀. 우리 가운데 성령이 소멸되어 가는 분들이 너무나 많은 것 같아요. 제가 겉모습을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 목회자로서, 영적 리더로서 영적인 그런 기도 가운데서 분별되는 그런 말씀을 하는 거예요. 성령의 기름 부음이 너무나 떨어져 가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소멸되어 가고 있는데도 그것도 모른 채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고 계시는 분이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야, 함께지어져가는교회 안에 왜 이렇게 성령이 소멸되어 가니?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왜 이렇게 소멸되어 가? 성령의 기름 부음을, 기름 부으심을 갈망하고 갈구하는 그 영혼들이 왜 이렇게 점차 점차 줄어들고 있니? 너의 그 첫 마음과 첫사랑은 어디 갔니? 그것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는 것은요, 원어적인 의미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성령을 억누르지 말아요. 성령을 진화하지 말아요. 불을 꺼뜨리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꺼뜨리지 말라는 그 의미를 원어적인 의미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현재 우리의 상황과 형편이 성령을 마구 억누르고 있는 그런 상황과 형편이 아닌지, 성령을 자꾸만 타오르지 못하도록 자꾸만 진화하고 자꾸만 꺼뜨리려고 하는 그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자리 잡고 있지는 않은지. 여러분, 두렵습니까? 성령이 내 가운데 불과 같이 타올라가지고 기름이 정말 주체할 수 없이 나에게 부어질 때 내가 내려놓아야 될 것들이 너무나 많은, 많아서 그게 두려워요. 혼인잔치 문 앞에서 문전박대 당하는 것보다 낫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끊어지지 않도록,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날마다 우리 가운데서 꺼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세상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비추며 그 빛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시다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에 오늘 우리에게 있는 그 빛으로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혼인잔치에 참여하게 되는 그러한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 소멸되지 않도록, 꺼뜨려지지 않도록 진화되지 않도록, 이것을 위해서 함께지어져가는교회 안에 지체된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힘써 기도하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